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주 동안 본회퍼 나를 따르라 라는 책의 1장을 같이 읽어보았습니다. 어떠셨어요? 사실 내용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잘 된 번역이겠지만 부분 부분 조금 어색한 부분들도 있어서 여러 번 읽고 곱씹어 봐야지 아, 그런 뜻인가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도 있었습니다. 어쨌든 그리스도의 제자직이라는 이 부제만큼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은혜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가, 그것을 이 본회퍼 목사님께서 잘 설명해 주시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기존에 저도 값싼 은혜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고 저도 한 적이 많았는데 이번 기회에 그 의미가 무엇인지 조금 더 깊이 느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좋았습니다. 물론 값비싼 은혜가 무엇인지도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. 특히 제가 인상 깊었던 것은 이 은혜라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가 참 중요하다는 것이었어요. 이 은혜가 우리 삶 처음에 삶의 전제로 있다면 우리는 이미 은혜 받았기 때문에 마음대로 이 땅에서 살아도 된다라는 마치 그런 면죄부를 받은 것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요. 이 은혜라는 것이 내 삶의 마지막에 결과로서 주어진다라고 여기고 살아간다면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을 때, 그리고 예수의 제자로 살기 위해 애쓸 때, 그 가운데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더 열심히 따르고 믿어야 하는 그런 위로로서, 그런 근거로서 이 은혜가 우리의 삶 마지막에 위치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였어요. 그런 은혜가 값비싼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. 특히 이번에 이 책을 함께 읽으면서 마틴 루터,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가 이야기한 오직 은혜라는 것의 의미를 조금 더 잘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은혜라는 것이 우리가 평소에 값싼 은혜로 이야기하고 있었던 그 은혜인지 아니면 정말 값비싼 은혜로서의 은혜인지 그 구분을 조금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. 그런 의미에서 루터가 이야기한 은혜, 오직 은혜는 값비싼 은혜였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특히 이 루터가 이야기한 내용 중에 용감하게 죄를 지으라, 그러나 이보다 더 용감하게 그리스도를 믿고 즐거워하라 라는 이 말이 정말 제게는 인상 깊었습니다. 그리스도를 더 열심히 믿는 것에 방점이 있는 거죠. 그 일에 용기가 필요하고 그 끝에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에 주저하지 않고 그 삶의 중간중간 죄가 도사리고 있더라도 그 죄를 용감하게 극복해 나가는 과정, 그것이 값비싼 은혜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의 삶의 태도고 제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조금 어렵고 실제로 이 책을 글로 읽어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부분 부분 있지만 여러 번 보고 여러 번 듣는 가운데 이 은혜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또 다른 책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